인천시에서 세계적 첨단 국제도시로 조성하는 송도국제도시가 벌써부터 불법 주차로 몸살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주차장 확보율이 인천에서 가장 높은 송도 지역에서 벌어지고 있는 주차 문제에 대해 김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송도국제도시에서 가장 번화가인 송도 209 상가단지입니다. 식당과 병원, 학원들이 몰려있는 이 지역이 불법 주차가 가장 심한 곳입니다. 건물마다 주차장을 지하 4층까지 설치했지만 이용객이 계속 늘어나 주차장 내에도 차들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상가에서 주차 요금을 받기 시작하자 시민들의 불법 주차는 늘어가고 있습니다. 공영 주차장도 15개가 있지만 모두 도심 외곽에 있어 이용이 쉽지 않습니다. 보시다시피 송도국제도시 내에 위치한 15개 공영 주차장 모두 텅텅 비어있는 모습입니다. 송도국제도시 관할기관인 인천 연수구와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은 땅값이 비싸서 상가 밀집 지역에 주차 공간을 추가 설치하는 것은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면서 차량들의 특정 상권 쏠림 현상은 차차 개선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신도시다 보니까 그 주차 시설, 주차 공간을 저희가 확보하려고 해도 그 송도 해돋이 공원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그 주민들의 반발로 인해서 그 주차장 부지를 그 축구장으로 이제 만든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 공간이 부족하다는 그 이면에는 그 지역 주민들의 이기주의도 같이 있다고 이제 저는 이제 판단이 되고요.
관할 행정기관의 근본적인 대책은 전혀 없는 상황에서 주차 단속이 밤늦게까지 이어지자 운전자들의 원성은 날로 높아갑니다.
예, 점심시간을 피해서는 단속을 하는데 오전 오후 무자비한 단속으로 인해서 상가 이용에 상당한 애로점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 역시 하루에 4번까지 주정차 위반 단속에 걸린 적이 있습니다.
일부 상인들은 점심 식사 손님을 유치하기 위해 식당 문 앞에 주차 단속은 2시부터 합니다라는 안내 문구를 내거는 웃지 못할 진풍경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송도국제도시에서 불법 주차로 발부한 스티커 수는 모두 3,100여 건, 하루 평균 100건이 넘고 타 지역보다 2배 이상 늘어나자 연수구가 과태료 장사를 하고 있다는 시민들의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이 지금 불법 정차를 하고 있다.
경인방송 김주현입니다.